고객이 돈으로 결국 보이게 되고 그 돈으로 보이게 되는 행동으로 만들어진 게 얼마 전에 일어난 전세 사기 아닙니까? 안녕하세요, 제이로드입니다. 오늘은 월 1,000만 원을 벌었는데도 중간에 망하게 되었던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제이로드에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떤 직원이었었는데요. 1,000만 원을 벌었었습니다. 근데 1,000만 원을 벌었는데도 불구하고 결국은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일이었을까요? 1,000만 원을 번다라는 건 굉장히 큰 행운이었는데 왜 그 행운이 그 친구한테는 불행으로 다가왔을까요? 오늘 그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취월장이라는 책을 굉장히 좀 감명 깊게 읽었습니다. 그 책의 저자 중에 한 명인 신영준 작가님께서, 신영준 박사님께서 일취월장이라는 책에 대한 내용의 리뷰이자 어떤 스터디 그룹에서 하는 일 못하는 사람들의 6가지 특징이라는 내용을 유튜브 영상에 스터디언이라는 유튜브 채널에 영상을 올린 걸 보고서 좀 감명 깊게 봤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 내용 속에서 신영준 박사님은 일 못하는 사람들의 6가지 특징을 알려줬어요. 그 중에서 4가지에 대해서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첫 번째는 운을 실력으로 착각한다. 두 번째는 학습 능력이 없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일의 동기가 없다. 그리고 또 네 번째는 반성적 사고를 하지 않는다 라는 거죠. 저는 이 내용을 보고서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면 그 1,000만 원을 벌었던 그 친구와 동일한 내용이더라고요. 제가 그 친구한테 이 네 가지, 오늘 말씀드렸던 이 네 가지에 대해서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계속해서 말을 해줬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결국 그 친구는 이 네 가지를 꾸준하게 해왔고, 그렇기 때문에 1,000만 원이라는 큰 행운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중개를 포기하게 됐고 결국은 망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 세세하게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 운을 실력으로 착각한다. 이 1,000만 원을 벌었던 친구는요, 그동안 3개월 정도밖에 중개를 하지 않았었어요. 그런데 1,000만 원이란 큰 행운을 얻었죠. 근데 그거를 운으로 얻은 게 아니라 자신의 실력으로 얻었다라고 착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걸 자기 실력으로 착각을 하니까 이제는 다른 것들은 보이지 않는 겁니다. 자기가 원래 해왔던 보수 50만 원, 100만 원짜리 벌던 일들은 다 시시한 거예요. 안 보는 거죠. 자기가 해야 되는 거는 1,000만 원짜리를 벌 수 있는 일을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1,000만 원을 벌 수 있는 일을 하기 위해서 꾸준하게 노력을 해왔는데 여러 번, 수십 번의 미팅을 통했는데도 결국은 추가적인 계약은 나오지 않았고 결국은 중개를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왜 그러는지를 생각을 해보니까 영상 속에서 신영준 박사님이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대부분의 일이라는 거는 운과 실력이 같이 공통적으로 맞춰져서 이루어지는 일인데, 여기서 비전문가가 전문가와 대결을 했을 때 비전문가가 이길 확률이 높은 게임은 운이 많이 작용하는 게임이고, 반대로 비전문가와 전문가가 대결을 했을 때 전문가가 항상 이길 만한 게임은 실력이 많이 작용하는 게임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중개를 한번 거기에 대입을 시켜봤어요. 중개는 초반에는 확실히 운이 많이 작용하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이 친구가 1,000만 원짜리 계약할 수 있었던 이유도 운이었던 거죠. 자신의 실력이 쌓여져 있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1,000만 원이라는 돈을 벌었던 거는 운이 크게 작용했다라는 거죠. 그러나 중개도 결국에는 실력이 작용하는 게임입니다. 실력이 쌓여 있어야 내가 이 1,000만 원을 벌었던 거를 두 번, 세 번, 네 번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뤄낼 수 있었던 거죠. 그러나 이 친구는 실력으로 본인의 그 운을 착각했기 때문에 두 번, 세 번, 네 번 연달아서 1,000만 원짜리 계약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수십 번의 미팅을 했는데도 말이죠. 축구공을 찬다라고 한번 얘기해 볼게요. 축구공을 찼는데 내가 공을 찼을 때 원하는 방향으로 공을 보내는 것, 그건 실력이죠. 그러나 운으로도 갈 수 있습니다. 어쩌다 운이 진짜 기똥차게 좋아서 공을 찼는데 내가 원하는 방향에 원하는 속도로 탁 하고 들어가서 골이 나온 거예요. 그걸 자기 운인데 실력으로 착각했던 그 친구는 다음 게임 때마다 똑같이 찹니다. 그러나 내가 원하는 방향과 속도로 나가지 않는 일이 생기죠. 이건 왜 그럴까요? 그 공을 내가 차서 그 골을 넣었다라는 거는 실력의 영역이 아니라 운의 영역으로 들어갔던 거죠. 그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여러 번의 공을 차는 연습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보낼 수 있는 실력을 쌓았어야 되는데 그걸 하지 않았던 거예요. 왜? 운과 실력을 착각했기 때문인 거죠. 운과 실력을 구분하셔야 돼요. 중개에서 운과 실력이 뭐냐? 계약은 운입니다. 결국 선택은 고객이 하는 거잖아요. 선택을 강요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운의 영역입니다. 아무리 열심히 아무리 좋은 물건을 보여줘도 계약이 안 나올 때도 있고, 진짜 쓰레기 같은 물건을 보여줬는데도 계약이 나올 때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계약은 운의 영역이지만 내가 이 고객에게 보여주는 물건은 내가 준비하는 거잖아요. 이 고객한테 맞는 물건을 내가 준비해서 보여주는 것, 어떤 물건을 내가 준비해서 보여주느냐에 따라서 계약할 확률이 높아지는 것, 그것만큼은 실력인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실력을 쌓아야 되는 거는 계약할 확률이 높아질 물건 준비하는 것이지 계약을 몇 건 한다가 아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되는 거는 일을 했을 때 운과 실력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되고, 내가 쌓아야 되는 거는 운을 바꾸는 영역이 아니라 실력을 바꾸는 영역을 준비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넘어가서 학습 능력이 없었습니다.
이 친구는 학습 능력이 없었어요. 단순히 시험을 잘 보고 공부를 잘하고 이런 내용이 아닙니다. 그 친구는 1,000만 원을 버는 일에 대해서 필요한 자기만의 능력이 학습되어야 되는데, 아까 공을 찼을 때 원하는 방향으로 보내는 거에 대한 연습이 필요했는데 그 연습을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학습 능력이 왜 부족하냐? 여기에서도 영상 속에 신영준 박사님이 얘기해 주셨습니다. 새로운 주제를 만나는 것을 두려워한대요. 당연하죠. 당연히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여성복을 담당하던 직원에게 이 친구한테 너 지금부터 아동복 해 라고 얘기하면은 싫어합니다. 왜? 늘 하던 게 아니었고요. 짜증이 나죠. 그 분야에 대해서 전혀 모르니까 짜증이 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면서 새로운 분야에 대한 습득은 당연한 거예요. 새로운 걸 늘 당연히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그 부분을 짜증난다고 새로운 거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그냥 기피만 한다라고 한다면 학습 능력이 부족했기 때문에 일을 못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이 친구도 마찬가지였겠죠. 1,000만 원이라는 매출을 이뤄낼 수 있었던 그 계약을 할 수 있었던 건 운이었던 거예요. 그러나 실력으로 착각을 했기 때문에 자기는 학습하지 않았던 겁니다. 분명히 저는 가르쳐 줬습니다. 너가 1,000만 원짜리 계약을 계속해서 하기 위해서는 A도 해야 되고 B도 해야 되고 C도 해야 돼. 그런데 그 친구는 그걸 하지 않았어요. 물론 처음에는 시도를 했죠. 그러나 새롭기 때문에, 공부해야 될 게 많기 때문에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계속해서 미팅을 이뤄냈고 결국은 수십 번의 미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추가적인 계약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왜? 아까 말씀드렸던 학습 능력이 부족했으니까요. 그럼 학습 능력을 어떻게 쌓아야 되는데, 그쵸? 학습 능력을 쌓는 방법, 저도 솔직히 케이바케, 그냥 케이스마다 다르고 업종마다 다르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확실한 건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무언가를 가지고 태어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살면서 계속해서 새로운 걸 배워가면서 내 걸로 만들고 그 어색하고 새로운 것들을 익숙한 것으로 만들어냈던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부분부터 조금씩 하다 보면은 결국은 익숙한 게 될 것이고 그 새로운 것은 결국 나한테 맞는 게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렇게 학습 능력을 키워야 여러분들은 일을 잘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네. 다음으로 세 번째는 일의 동기가 없다랍니다. 그 친구의 일의 동기를 한번 제가 추측해 보건대 아마도 그 친구는 돈을 벌기 위해서 중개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저희 사무실에 사운으로도 남겨놨어요. 고객이 돈으로 모이면은 중개를 그만두거나 다른 부동산을 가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고객이 돈으로서만 보이고 일의 동기가 돈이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거기에 따라서 신영준 박사님께서 똑같이 영상에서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일의 동기가 즐거움이거나 의미, 성장 이렇게 세 가지는 갖춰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일의 동기가 일이 재밌으면 너무 좋죠. 그리고 의미를 부여해서 그 의미가 있으면 좋고 또 성장할 수 있는 일이면 너무나 좋은 거기 때문에 일을 하는 동기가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로는 일단 시작이 되어야 된다라고 얘기하십니다. 이 친구는 돈이 목적이었기 때문에 그 돈을 못 벌면은 즐겁지도 않죠. 또한 돈을 못 벌면 의미도 없죠. 그리고 또 돈을 못 벌면은 성장도 멈추는 겁니다. 저는 중개를 할 때 그 돈을 벌기 위해서 중개를 하게 되면은 고객이 돈으로 결국 보이게 되고 그 돈으로 보이게 되는 행동으로 만들어진 게 얼마 전에 일어난 전세 사기 아닙니까? 그쵸? 고객이 돈으로 보이니까 고객이 돈을 가지고 자기가 벌 생각만 했던 거죠. 결국은 돈을 벌려고 중개를 하시면은 안 된다. 일의 동기가 즐거움과 의미 부여 그리고 성장 이렇게 세 가지 중에 하나 이상은 갖고 시작을 하시는 게 중요할 겁니다. 자, 네 번째로 넘어가서 반성적 사고를 하지 않는다입니다. 반성적 사고, 실패했던 부분에 대해서 내가 그 실패했던 부분에 대해서 반성을 하지 않으면은 결국 그 실패는 다시 또 다른 실패를 낳게 됩니다. 일의 효율성이 줄어들게 되겠죠. 내가 했던 거를 다시 했을 때 성과를 이뤄내지 못한 거. 아까 축구공을 찼는데 내가 이 공을 찼을 때 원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았던 거에 대해서 학습하지 않으면은 계속해서 똑같이 그냥 공만 찬다고 원하는 방향으로 가는 건 아니잖아요. 내가 공을 어느 부분을 차야 되고 어떤 속도로 차야 되고 어떤 디딤발을 둬야 되는지에 따라서 공의 방향이 달라지는데 그 방향에 대한 학습을 하지 않았고 내가 그 부분을 어떤 게 잘못됐는지 반성하지 않았으면은 결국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똑같은 실수를 여러 번 하는 그런 일이 생기게 되겠죠. 그거에 대한 원리로 신영준 박사님께서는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반성적 사고는 승자도 패자도 둘 다 해야 된다. 승자가 이미 이거를 성과를 낸 사람이 그걸 반성적 사고를 가진다면은 같은 상황이 또다시 생겼을 때 그것 또한도 성공할 확률이 늘어난다라는 거죠. 반대로 실패를 했어요. 실패를 했는데 그 실패에서 반성적 사고를 한다라면은 이거에 대해서 다음번에는 성공할 확률이 늘어난다라는 거죠. 결국 반성적 사고는 승자나 패자 누구나 다 해야 되는 일이라고 합니다.
이 친구도 역시 1,000만 원을 벌었었죠. 이 1,000만 원을 벌었던 게 운과 실력 중에서 자기가 반성적 사고를 했다라면 어떤 게 운의 영역이었고 어떤 게 실력의 영역이었는지를 자기가 이해할 수 있었겠죠. 그리고 내가 실력의 영역으로서 뭘 해야 되는지, 어떤 걸 준비해야 되는지 정말 잘 알았겠죠. 그러면 수십 번의 미팅을 통해서 재계약이 안 나왔을까요? 분명히 나왔을 겁니다. 그러나 이 친구는 실력의 영역을 갖추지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제3자가 바라봐주는 게 좋습니다. 회사를 다닌다면 멘토 멘티 관계를 하는 게 좋겠죠. 그러나 혹시 회사에 나를 바라봐줄 사람이 없다라고 한다면 자기를 객관화 제3자 입장으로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위에서 말씀드렸던 이 4가지, 이것만 안 하면 여러분은 1,000만 원을 벌더라도 그 1,000만 원을 기회 삼아서 더 많은 발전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나 이 발전하는 방법을 잘 모르겠다 라고 하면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6대 3대 1의 법칙을 따르시는 건 어떨까요? 내가 기존에 하던 거를 6을 그대로 두고 3과 1을 내가 조금 더 열심히 했던 거, 조금 다른 거 전문적인 것들을 해보고 그리고 완전 다른 거 하나를 하게 되면은 이 새로운 걸 받아들였을 때에 대한 거부감도 좀 적고, 그리고 운과 실력을 확실하게 구분할 능력도 생기고 반성적 사고는 당연히 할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계획적으로 준비를 하니까요. 그러면 아마도 여러분들은 1,000만 원을 매출 치고 나서 그 다음번에는 1,500, 2,000 더 많은 매출을 칠 수 있는 사람이 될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1,000만 원이라는 돈을 벌었는데도 불구하고 일을 포기했던 그 친구처럼 되지 않기 위해서는 이 4가지를 하지 않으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 운과 실력에 대해서 구분을 할 줄 아셔야 됩니다. 두 번째가 학습 능력이 없었던 부분을 학습할 수 있으셔야 되고요. 세 번째, 일의 동기를 꼭 즐거움, 의미, 그리고 성장, 이렇게 세 가지를 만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번째가 반성적 사고를 통해서 내가 이전에 했던 실수를 다시 하지 않을 수 있게 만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이렇게만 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성장이 빠른, 그리고 일을 잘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말아 주시고요. 감사합니다.